그래서 이 부동산은 사이클에서 움직이게 되고요. 그 사이클은 이 지역의 그 내재적인 가치, 우리가 봐야 하는 그 중요한 지표들에 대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현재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저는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집값이 오르고 내리는 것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의견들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단순하게 꼭 중요한 지표를 가지고 그렇게 기준을 잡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집값이 오를지를 이렇게 판단하는 그 중요한 지표들에 대해서 제가 좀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집값이 오른다고 할 때 이것이 투기 수요로 인해서 오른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집값을 다 올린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정말 그럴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거래량 데이터를 가지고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부동산 지인 사이트인데요. 지인 사이트에 오시면 이 지역 분석이라는 탭이 있어요. 거기서 내가 좀 관심 있는 지역을 하나 정해서 검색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검색을 하셔서 여기 멀티 차트 현황에 여기 오시면 여기 주요 지표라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저는 거래량이 좀 궁금해서 이 거래량에 좀 체크를 했고요. 거래량 중에서도 저는 매입자 거주지별, 매입자 거주지별이 뭐냐면 이걸 매수한 사람들의 거주지가 어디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기준으로 보려고 이렇게 좀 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그래프가 나오는데 제가 꼭 봐야 할 것만 좀 볼게요. 그래서 좀 없애고 저는 매매가 그래프하고 제가 볼 게 이 지역의 서울, 지역의 서울은 어, 이 서울에 이렇게 거주를 하면서 이 울산에 이제 집을 산 사람들을 말을 하고요. 지역의 기타는 서울 외의 기타 지역에 살면서 울산 아파트를 산 사람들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 내 시도는 어, 울산 광역시 여기 살면서 이제 이곳에 이제 집을 산 사람이고, 지역 내 시군구는 이제 그 특정 그 울산에 있는 어떤 구 에 거주를 하면서 울산에 있는 아파트를 산 그 사람들을 말을 해요. 그리고 이건 거래량 합계인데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좀 지표를 볼게요. 보면 이 거래량 그래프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또 하락을 했다가 상승을 했다가 이런 모습인데, 지금 지역 내 시도와 지역 내 시군구 이 두 지표를 합치게 되면 이게 실 수요자들의 그 거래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역 외 서울, 지역의 기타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이게 투자자들의 거래량이 되는 거예요. 이때가 보면 이제 서울 요 시점이 언제냐면 이천십이 년 팔월인데 이때는 서울 투자자의 거래량이 유독 높았거든요. 이때가 보면 지금 약간, 약간 여기서 가격이 빠졌잖아요. 약간 가격이 지금 빠지는 부분이거든요.
이때가 이천, 이천십이 년 팔월 육백팔십육만 원에서 보면 육백팔십삼만 원, 육백팔십일만 원 이렇게 살짝 빠지는 구간이에요. 이때 실거주자들의 거래량이 어땠는지를 보면 실거주자들의 이천십이 년 팔월, 이천십이 년 팔월을 보면 이때가 팔월 이때거든요. 실거주자의 거래량 빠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감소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 시점에 아무리 그 서울 투자자들, 이 투자자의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 하더라도 실수요자들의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 매매가 그래프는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뭐 움직임을 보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요때 상승하는 구간 보면 이때 뭐 이천십구 년 구월 이후부터 이 거래량, 지역 외 기타의 거래량이 유독 좀 많아졌어요. 많아졌고 뭐 이렇게 미미하긴 하지만 서울 투자자의 거래량도 조금 조금 증가하는 분위기예요. 증가하는 분위기인데 이때 그러면 실거주자들은 언제부터 움직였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실거주자들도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이천십구 년 구월 부터 이제 실거주자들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을 했거든요. 같이 이렇게 실거주자들의 거래량이 움직여주니까 이 매매가 그래프가 이렇게 반등을 하며 쭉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실거주자들이 움직여주지 않았다면 아까 이전에 이천십이 년 팔월처럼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겠죠. 그래서 이 실수요자들의 거래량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게 투자자들의 그 거래량만으로 움직일 수 없고 반드시 이 실수요자들 거래량이 같이 뒷받침되어 줘야지 이 지역이 상승을 할 수 있다. 이제 좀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거래량 그래프를 볼 때는 좀 매입자 거주지별로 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봐야 하는 그 지표가 뭐냐면 미분양이 급감을 하는가입니다. 저는 그 우리가 봐야 되는 그 지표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미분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미분양도 항상 방향성을 띱니다. 이게 지금 미분양이 몇 개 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미분양이 급감을 하느냐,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잠깐 미분양이 줄어드는 건 이게 다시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적으로 줄어드느냐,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미분양이 계속적으로 급감을 하는 곳들은 그만큼 실수요자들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지역이 계속 하락을 했던 지역이라면 실수요자들은 겁이 나서 집을 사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 임대를 살려고 해요. 근데 어느 순간은 이 임대 수요가 이렇게 많아지게 되면 매매가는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와 매매가가 이렇게 붙게 되는 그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때는 내가 이 전세를 살려고 하는 돈에 돈을 조금만 더 보태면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집을 살려고 해요. 그때 이 임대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이렇게 내가 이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딱 봤는데 어, 새 아파트인데 미분양이 나 있고 정말 분양가 그대로 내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곳에 또 관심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실수요자들은 현재 남아있는 이 미분양 분양권 중에서 입지가 괜찮은 것들부터 이렇게 소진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저는 이때가 미분양 분양권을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걸 이제 어떤 분양권이 괜찮은지를 확인을 하려면 저희가 시청이나 도청 홈페이지에서 미분양이라고 검색을 하면 업체별 미분양 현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단지의 미분양이 전달에는 몇 개였는데 현재 달에는 몇 개다 이렇게 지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아, 지금 갑자기 이 많은 단지들 중에서 급감을 하는 단지들이 있겠구나. 어떤 단지일까? 그럼 여기 위치가 어떻지? 이게 이걸 관심 가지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괜찮은 것들부터 막 소진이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미분양은 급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분양만 줄어드는지 늘어나는지만 판단하셔도 이 지역이 집값이 오르는지 내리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봐야 할 것이 이 분양권의 프리미엄이 증가하는지, 그리고 청약 경쟁률이 이제 더 이상 미달나지 않고 완판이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아까 미분양 같이 저렴한 이제 분양권에 먼저 관심을 가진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이제 미분양이 소진되면 사람들은 그렇다면 지금 이미 분양을 한 것들 중에서 거래가 되는 이 분양권들 중에 괜찮은 것들이 있는지를 보게 돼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매수를 하고 수요가 붙기 때문에 분양권의 프리미엄이 증가를 하게 돼요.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정말 프리미엄 일억을 주고 이 아파트를 사야 될까? 정말 프리미엄이 아깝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때는 항상 분양가에다가 프리미엄을 합친 금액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그 합친 금액이 주변에 이미 이제 준공이 되어 있는 그 아파트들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 이게 저렴하다면 정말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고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으로 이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 분양권의 프리미엄이 상승을 하게 돼요. 그리고 덩달아서 청약 경쟁률이 더 이상 미달나지 않고 이제 완판이 되는 곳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지역이 상승을 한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청약 경쟁률이 이렇게 완판이 되는 게 아니라 입지가 괜찮은 곳들부터 완판이 나고 청약 경쟁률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일부 이때 보더라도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 청약이 미달이 나고 있고 청약 경쟁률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이 지역이 상승으로 갈수록 이렇게 완판이 되고 청약 경쟁률이 높아지는 곳들이 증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지표만 보더라도 이 지역이 이제 오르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저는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지를 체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항상 많이 들어본 말 중에 공급 앞에 장사 없다라고 하잖아요. 결국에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지가 많아지면 수요는 분산될 수밖에 없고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공급이 적어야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적어야지 수요는 더 많아지게 돼요.
그래서 항상 아파트를 살 때도 희소성의 원리가 적용이 돼요. 내가 사고 싶은데 정말 살 수 있는 것이 많이 없다면 그걸 싶어하는 수요에 의해서 가격을 위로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공급, 예정된 공급이 계속 줄어들어야지 이 지역이 상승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 예정된 공급이 많은지를 항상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이때 우리가 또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뭐냐면, 그러면 이제 공급이 줄어들다가 일시적으로 뭐 한 해나 두 해 정도 공급이 늘어나는 곳들은 그러면 다시 하락을 하는 곳인가요? 좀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때는 우리가 봐야 할 게, 우리가 이 지역이 정말 계속 하락을 하다가 최근 이 년 이내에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고 미분양이 계속 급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청약 경쟁률이 이제 완판이 나고 높아지고 있는 그 조건에 다 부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입주 물량만 일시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한다고 하면 어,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요. 어떤 걸 확인해야 되냐면 이 입주 물량이 어디에 집중이 되는지를 봐야 돼요. 근데 이걸 그 지도에서 우리가 위치를 확인을 했는데 입주 물량이 정말 입지가 현재 좋은 곳, 아니면 정말 미래에 좋아질 곳에 많아진다고 하면 그건 리스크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 입주 물량들은 충분히 수요에 의해서, 이곳에 살고 싶어하는 수요에 의해서 소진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일시적으로는 그 물량들이 일시에 이렇게 입주를 하게 되면 전세가가 낮아질 수 있고 그 주변의 전세가까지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매매가도 눌림을 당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입주를 다 하게 되면 매물이 잠기면서 이 단지들이 그 지역의 불소식의 역할을 하면서 시세를 리딩하게 됩니다. 시세를 리딩하게 되면 주변의 아파트도 같이 상승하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리스크가 아니라 어, 이 지역의 상승을 이끄는 좋은 긍정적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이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는 그건 부동산의 사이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은 사이클에서 움직이게 되고요. 그 사이클은 이 지역의 그 내재적인 가치, 우리가 봐야 하는 그 중요한 지표들에 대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현재는 너무 그 외부적인 요인, 금리 인상이라는 것이 사람들의 심리를 위축시키고 거래량을 감소시키면서 지금은 좀 위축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어, 그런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존재할 수는 없어요. 결국에는 이게 과하다 싶으면 저는 그 리스크를 감소시키려는 그런 요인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내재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어, 그걸 지금 미리 공부를 해두시고 어떤 지역들이 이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요인들에 많이 해당이 되는지 그걸 좀 찾아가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우리 소중한 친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